칠 장 성벽이 재건되어 나는 성문의 문짝들을 달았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레위인들을 임명했다. 그 후에 내 동생 하나니와 성채지휘관 하나냐에게 예루살렘을 지키는 임무를 맡게 했다. 하나냐는 정직한 사람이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했다. 해가 높이 뜰 때까지 예루살렘 성문들을 열지 마시오. 그리고 문지기들이 임무를 마치기 전에 성문들을 닫고 빗장을 지르도록 하시오. 문지기는 예루살렘 주민 중에서 임명하고 각자 자기 집 앞 초소에 배치하시오. 성은 크고 넓었으나 인구가 얼마 되지 않았고 완성된 집들도 거의 없었다. 하나님께서는 귀족과 관리와 일반 백성을 모아 그 수를 등록하게 하셨다. 나는 바빌론에서 일 차로 돌아온 사람들의 족보를 얻었는데 그 내용은 이러하다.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포로 생활하던 사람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고향 땅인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왔는데 스룹바벨, 예수아, 느헤미야, 아사랴, 나아먀, 나하마니, 모르드개, 빌산, 미스베렛, 비그웨, 느훔, 바아나와 함께 왔다. 이스라엘 남자들의 출신 가문별 숫자는 이러하다. 바로스 자손 이천백칠십이 명, 스바댜 자손 삼백칠십이 명, 아라 자손 육백오십이 명, 바핫모압, 예수아와 요압의 자손 이천팔백십팔 명, 엘람 자손 천이백오십사 명, 삿두 자손 팔백사십오 명, 삭개 자손 칠백육십 명, 빈누이 자손 육백사십팔 명, 브배 자손 육백이십팔 명, 아스갓 자손 이천삼백이십이 명, 아도니감 자손 육백육십칠 명, 비그웨 자손 이천육십칠 명, 아딘 자손 육백오십오 명, 아델, 히스기야의 자손 구십팔 명, 하숨 자손 삼백이십팔 명, 베새 자손 삼백이십사 명, 하립 자손 백십이 명, 기브온 자손 구십오 명. 출신 지역별로 파악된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하다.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 백팔십팔 명, 아나돗 사람 백이십팔 명, 벳 아스마웻 사람 사십이 명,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 칠백사십삼 명, 라마와 게바 사람 육백이십일 명, 믹마스 사람 백이십이 명, 베델과 아이 사람 백이십삼 명, 느보, 다른 느보 사람 오십이 명, 엘람, 다른 엘람 사람 천이백오십사 명, 하림 사람 삼백이십 명, 여리고 사람 삼백사십오 명, 로드와 하딧과 오노 사람 칠백이십일 명, 스나아 사람 삼천구백삼십 명, 제사장 가문은 이러하다. 여다야, 예수아의 자손 구백칠십삼 명, 임멜 자손 천오십이 명, 바스훌 자손 천이백사십칠 명, 하림 자손 천십칠 명. 레위 가문은 이러하다. 예수아, 갓미엘과 호드야의 자손 칠십사 명. 노래하는 사람은 이러하다. 아삽 자손 백사십팔 명. 문지기 가문은 이러하다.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백삼십팔 명. 성전 봉사자 가문은 이러하다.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 게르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메 자손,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 바슬룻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 솔로몬의 신하들 가문은 이러하다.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 성전 봉사자와 솔로몬의 신하들은 모두 삼백구십이 명이다. 델멜라, 델하르사, 그룹, 앗돈, 임멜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들은 조상이 밝혀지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인지 아닌지 알 수 없었다. 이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인데 모두 육백사십이 명이다. 제사장 가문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 이들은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인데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 가문의 딸과 결혼하여 그 이름을 취했다. 이들은 족보를 샅샅이 뒤졌지만 자신들의 이름을 찾지 못했고 부정하게 여겨져 제사장직에서 제외되었다. 총독은 제사장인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그들의 신분을 판정할 때까지 거룩한 음식을 먹지 말라고 그들에게 명령했다. 회중의 수는 모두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었다. 칠천삼백삼십칠 명에 달하는 남녀 종은 그 수에 포함되지 않았다. 또 노래하는 사람이 남녀 이백사십오 명이었고 말 칠백삼십육 마리, 노새 이백사십오 마리, 낙타 사백삼십오 마리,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다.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 가운데 일부는 성벽 건축을 위해 자원하여 예물을 바쳤다. 총독도 금 천 드라크마 약 팔 점 육 킬로그램, 대접 오십 개, 제사장 예복 오백삼십 벌을 건축기금으로 바쳤다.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 가운데 일부가 성벽 재건을 위해 기금으로 바친 것은 금 이만 드라크마, 은 이천이백만에 약 일 점 삼 톤이었다. 나머지 백성이 기부한 것은 금 이만 드라크마, 약 백칠십 킬로그램, 은 이천만에 제사장 예복 육십칠 벌이었다. 제사장과 레위인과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성전 봉사자와 일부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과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은 저마다 고향에 살 곳을 찾았다.
팔 장. 일곱째 달 즈음이 되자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성읍에 정착했다. 그때 모든 백성이 수문 앞 성읍 광장에 모였다. 그들은 에스라에게 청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계시의 책을 가져오게 했다. 그래서 에스라는 회중 앞에 계시의 책을 가져왔는데 그 자리에는 남녀 할 것 없이 알아들을 만한 사람은 모두 나와 있었다. 때는 일곱째 달 첫째 날이었다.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사람이 모두 듣는 가운데 에스라가 수문 앞 성읍 광장 쪽을 향해 새벽부터 정오까지 계시의 책을 낭독했다. 모든 백성이 그의 책 읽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학자 에스라는 특별히 만든 나무 연단 위에 섰다. 그의 오른쪽에는 맛디디야, 스마, 아나야, 우리야, 힐기야, 마아세야가 섰고 왼쪽에는 브다야, 미사엘, 말기야, 하숨, 하스밧다나, 스가랴, 므술람이 섰다. 에스라는 책을 폈다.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고 그는 높은 연단 위에 서 있었다. 그가 책을 펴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났다. 에스라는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찬양했고 모든 백성은 손을 높이 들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며 화답했다. 이어서 그들은 무릎 꿇은 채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을 예배했다. 레위인인 예수와 바니, 세레뱌, 야민, 악굽, 사브대, 호디야, 마아세야, 그리다, 아사랴, 요사밧, 하난, 블라야가 계시를 설명하는 동안 백성은 서서 그것을 귀 기울여 들었다. 그들은 백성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계시의 책을 통역하고 낭독한 내용을 설명했다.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이자 학자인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인들이 백성에게 말했다. 오늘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거룩한 날입니다. 울지도 슬퍼하지도 마십시오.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온 백성이 계시의 말씀을 들으며 울고 있었기 때문이다. 느헤미야는 말을 이었다. 집에 가서 명절 음식과 음료를 준비하여 잔치를 벌이십시오. 그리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이들에게 음식을 나눠주십시오. 이날은 하나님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의 힘입니다.
레위인들이 백성을 진정시켰다. 이제 진정하십시오. 이날은 거룩한 날이니 근심하지 마십시오. 백성은 돌아가서 잔치를 벌이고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크게 즐거워했다. 그제야 그들은 계시의 내용을 깨닫고 그 낭독한 내용을 이해했던 것이다. 이튿날에 백성을 대표한 각 가문의 우두머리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계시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자 학자 에스라 주위에 모여들었다. 그들은 계시의 기록을 보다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곱째 달 절기 동안 초막에서 지내라고 명령하신 대목을 발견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명령을 공포하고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게시했다. 기록된 대로 산으로 가서 올리브 가지, 솔가지, 향나무 가지, 야자수 가지, 기타 잎이 많은 가지를 모아다 초막을 짓도록 하십시오. 그러자 백성은 나가서 나뭇가지를 구해다가 지붕 위 뜰, 하나님의 성전 뜰, 수문 광장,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지었다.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모든 회중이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지냈다. 이스라엘 백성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부터 그날까지 이처럼 축제를 즐긴 적이 없었다. 굉장한 날이었다. 에스라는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계시의 책을 낭독했다. 그들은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다. 그리고 팔 일째 되는 날에 그들은 명령에 따라 엄숙한 집회를 열었다.